오늘은 구원의 말씀 20번째, 마지막으로 100번째 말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함께 선포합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왕왕 잘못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것은 옳다, 내가 하는 것은 옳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하루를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생활 자체를 봐도 우리의 생활 자체가 항상 올바르지 못한 것처럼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 신앙생활에서 잘못 생각하고 잘못 믿고 잘못 행하고 잘못 누리는 것들이 분명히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신앙의 중심은 내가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우리는 자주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고 있을까? 나는 충분히 잘 믿고 있을까? 내가 지금 하는 이 신앙생활을 하나님이 만족하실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생각이 저는 결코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신앙은 점점 행동의 점검표가 되고 때로는 열심의 평가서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동적으로 신앙의 중심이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에서 나를 증명하려는 종교로 이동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를 가보면 또 어떤 사람을 만나보면 그 사람에게서 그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을 볼 수 있는 것처럼 어떤 교회를 가보면 그 교회의 모습, 이미지, 그리고 느낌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매일 제가 이렇게 출석하는 교회라고 하면 잘 모르는데 오히려 생소한 교회를 가서 그 교회 성도들 찬양하는 모습, 기도하는 모습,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 그 교회의 모습이 이렇게 드러나죠. 그리고 각 교회마다 이미지가 있구나. 그리고 신앙의 패턴이나 행동이, 루틴이 다른 교회와 다르구나, 이런 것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많은 경우에 이렇게 가보면 우리 성경이 이야기하는 신앙이 아닌 자기 열심적인 신앙을 내세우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있는 하나님의 얼굴에 미소를 짓게 한다. 나는 충분히 잘 믿고 있어. 이렇게 이 정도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자기 중심적인 신앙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자기 중심적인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을 해야 되는데 그런 평가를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새 행동의 점검표가 되고 신앙 열심의 평가표가 되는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선포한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은 그 중심을 다시 정확히 돌려놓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지 않습니다. 네가 무엇을 해냈는가? 네가 얼마나 열심히 했느냐? 네가 몇 명을 전도했느냐? 여러분, 성경에 그런 내용이 있어요, 없어요? 너 10명 전도한 사람은 천국 가고 9명 전도한 사람은 지옥 간다. 십일조를 온전히 드리면 복을 받고 십일조 안 드리면 온팡 망한다. 뭐 이런 이야기 없습니다. 성경은 무엇을 해냈느냐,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느냐, 얼마나 많은 사람을 전도했느냐, 이런 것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과 같이 그 중심을 다시 정확히 돌려놓는데 뭐라고 말해요? 오직 믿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말씀이 뭐냐면 6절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11장 6절은 아주 단호한 말로 시작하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결론은 뭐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느냐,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전도했느냐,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구제했느냐, 이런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뭐라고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이렇게 말씀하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런 거예요. 믿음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아멘.
여러분 믿으세요?
아멘.
내가 얼마나 헌금을 많이 드렸느냐, 내가 얼마나 많이 봉사했느냐, 내가 얼마나 많이 전도했느냐, 내가 얼마나 착한 일을 많이 했느냐, 이거는 그냥 기본이에요. 그건 믿음 다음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진정으로 기뻐하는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다른 말로 하면 믿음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에는 어떤 여지도 없습니다. 조금 부족해도가 아닙니다. 다른 방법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말은 저와 여러분을 좌절시키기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니에요. 오히려 신앙을 단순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신앙이란 뭐냐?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의 핵심입니다. 로마서 4장 3절에 보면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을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그냥 아브라함이 얼마나 아들을 많이 낳느냐, 아브라함이 얼마나 돈을 많이 벌었느냐, 얼마나 많은 민족들을 도왔느냐, 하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조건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앙의 패턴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이 히브리서 11장 6절을 통해서 우리가 늘 선포하는 말씀이고 암송하는 말씀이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 말이 더 신뢰성이 있습니까? 아니면 성경 그 자체가 더 신뢰성이 있습니까?
성경 그 자체.
성경 그 자체, 박종신의 말도요, 여러분들이 설교를 들을 때 어떻게 들어야 하냐면 간절한 마음으로 들으셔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 제가 했던 설교도 이것이 그러한가 아니한가를 여러분 분명히 구분하셔야 돼요. 그래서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셔야 돼요.
아멘.
왜냐하면 저도 오류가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다는 그 명분 아래 잘못된 메시지도 증거할 수 있거든요. 물론 저는 잘못된 메시지 안 증거하려고 말씀 바깥으로 안 나가려고 그래요. 말씀 바깥으로 나가면 여지없이 그냥 엉뚱한 이야기, 하나님의 말씀을 순수하게 못하고 혼잡하게 하는 그런 요소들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설교를 들었어요. 설교를 듣고 집으로 돌아갈 때 오늘 설교에서 무엇이 생각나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오늘 목사님이 어제 뭐 어디 가가지고 뭐 짜장면을 먹었는데 짜장면이 맛있어요. 그 예화만 머릿속에 들어있다면 그 설교는 망한 설교예요. 또 목사님이 옛날에 개척교회를 할 때 뭐 고생을 하면서 그 교회를 세웠다. 그것이 기억이 남는다면 그 설교도 잘못된 거예요.
설교가 끝난 후에 결국에는 무엇이 생각나야 되느냐면 그 말씀이 생각이 나야 돼요. 그 목사님의 설교 내용이 아니라 그 목사님이 오늘 본문으로 했던 그 말씀만이 기억이 나야 돼요. 여러분 꼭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뭐냐면 신앙의 단순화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굉장히 복잡한 것 같아요. 오늘 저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또 다른 교회 목사님의 설교도 듣거든요. 근데 5개 채널이 있는데 여기를 들어보니까 별로야. 두 번째 들어보니까 별로야. 아니, 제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제 개인적으로 이야기하는 거니까 여러분 시험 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근데 이 목사님 설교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도 네 번째 채널 한번 봐야지 했더니 여기도 별로야. 다섯 번째도 별로야. 그래서 세 번째 목사님 설교로 다시 들어왔어요. 설교 내용이 직권남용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것을 봐가지고 직권남용을 한대요. 근데 결론은 뭐냐면 이런 내용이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것을 가장 직권남용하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십일조를 떼먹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십일조를 떼먹으니까 결국 여러분은 직권남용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건데 하나님의 것을 떼먹은 것이니까 직권남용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은 온전한 십일조를 나의 집에 들여 창고에 가득 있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여러분, 그 명령대로 하십시오. 결론은 뭐예요? 십일조 열심히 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 교회 성도들이 그 설교를 듣고 돌아가면서 무슨 생각을 했겠어요? 나 십일조 오늘 제대로 했나? 그리고 십일조 안 하면 하나님 앞에 직권남용이 돼가지고 요즘에 직권남용하면 어떻게 돼요? 교도소 갑니다. 그럼 그 얘기는 뭐예요? 지옥 간다는 얘기와 비슷하잖아요. 오늘 정말 큰 교회 목사님이 그렇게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인물도 좋고 목소리도 좋고 그냥 그 예배 환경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우리 같은 이 광야가 아니에요. 여러분, 신앙, 하나님을 정말로 기쁘시게 하는 게 뭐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이 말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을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오직 믿음뿐이라는 것입니다. 실력, 성과, 경력, 크기, 관계의 방식, 접근의 태도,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입니다. 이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을 이렇게 정의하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다. 여러분, 믿음이 뭐예요? 우리가 히브리서 11장이 어떤 말씀이냐면 믿음의 장이라고 하거든요. 믿음의 장. 그러면서 히브리서 기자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믿음은 이런 것이다. 믿음이 뭐냐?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가 바로 믿음이다. 그러니까 믿음은 지식이 아니에요. 믿음은 감정도 아니에요. 믿음은 신앙의 목록도 아닙니다. 믿음은 뭐예요? 나아감입니다. 누구께 나가는 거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제가 요즘에 그 아침 성경 암송의 힘 365 라이브에서 제가 지금 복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복이 뭐라고 제가 설명을 하냐면, 그 복은 어떤 우리가 성공하는 순간이나 우리가 잘 나가는 순간이나 아니면 젊었을 때 빛나는 그 순간에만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바로 복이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누구처럼? 아브라함처럼 살아가는 것이 바로 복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지식이 아니에요. 감정도 아니에요. 십일조를 많이 한 것도 아닙니다. 이 믿음이라는 것은 히브리서 기자가 딱 정의해요. 믿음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믿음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믿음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신앙이라고 하죠. 이 신앙은 완성된 사람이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부족한 사람이 하나님께 나오는 것입니다. 저와 저 같은 사람, 이런 사람이 너무 부족하니까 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격을 갖춘 후에 하나님께로 나아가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내가 열심히 봉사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내가 온전한 십일조 다 드린 후에 하나님께 나아가고, 내가 주일성수 열심히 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가지고 혼나지 않고 매맞지 않으려고 어떤 자격을 갖춘 후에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신앙생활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자격의 문제가 아니고요, 방향의 문제입니다. 복도 방향의 문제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방향이에요. 지금 내가 하나님을 향해 지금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는가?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한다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히브리서 기자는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믿음이란 이런 것이야. 믿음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사람이 바로 믿음의 길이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 다음에 세 번째 보면 그가 계신 것과, 이렇게 히브리서 11장 6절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야기하죠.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반드시 그가 계신 것 하니까 이것은 단순한 그 존재 인정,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안 살아계시다, 이것을 판단하는 기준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실제로 살아계시다, 지금도 역사하신다, 내 삶과 무관한 분이 아니라고 우리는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지금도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던 하나님이 지금 수천 년이 지난 3,000년, 4,000년이 지난 지금에도 저와 여러분을 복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내 삶과 무관한 분이 아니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그 하늘에 계시다 이렇게 단순히 존재 인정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실제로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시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라는 고백입니다. 왜 이 히브리서 기자가 이 이야기를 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이 이야기를 왜 히브리서 기자가 이야기했을까요? 여러분, 믿음이 무너질 때를 보면 대부분 이 지점에서 흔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기 시작할 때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유명한 필립 얀시라고 하는 그 미국의 그 저술가 있잖아요. 그분이 쓴 책 가운데 이런 영어 제목이 Where is God when it hurt? 하나님 어디 계셨습니까? 내가 고통당할 때. 이런 책을 썼어요. Where is God when it hurt? 하나님 어디에 계세요? 내가 그 곤고한 상황, 내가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 어디 계셨나요? 거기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음성을 들려주세요 하는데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고 정말로 하나님이 멀어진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믿음이 무너질 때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 기자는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지고 하나님이 멀어진 것처럼 느껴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실제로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내 삶에 개입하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믿는 것이 뭐라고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 믿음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사라지신 적이 없어요. 다만 우리가 그분을 없는 것처럼 대하고 있을 때가 너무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이 실제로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지금도 내 삶에 개입하고 계시는 그런 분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믿는 것, 그것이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라는 말씀의 의미라고 정의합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뭘 주신다고 했어요? 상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상은 거래의 보상이 아니에요. 열심히 했으니까 그런 주는 상이 아닙니다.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일했으니까 주는 그 일일 월급이 아니에요. 일급이 아니에요. 잘했으니까 지급되는 대가가 아닙니다. 이 상은 하나님의 성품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다시 설명하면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시느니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를 결코 외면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세요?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를 결코 외면하지 않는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하나님이 침묵하는 것처럼 느껴지고 하나님이 멀리 떨어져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 순간에도 내가 하나님을 찾을 때 결코 외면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찾는 자를 반드시 만나 주십니다. 잠언 8장 17절 시작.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오는 자는 결코 하나님이 헛되이 돌려보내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 결코 손해가 아니에요.
아멘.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요소이지만 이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라고 정의하는 동시에 반드시 그가 계신 것, 어떠한 상황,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고 아무런 느낌이 없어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시고 지금도 내 삶에 개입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것이 온전한 신앙생활이라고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성경 암송을 하는 줄 아세요? 성경 암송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성경 암송하지 않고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리가 없잖아요. 인스타그램하고 페이스북하고 열심히 거기서 놀고 그 사람들 이야기를 사람 이야기에 지금 도취되어 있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들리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성경 암송을 해야 돼요. 왜? 사람은 망각의 존재예요. 너무너무 잘 잊어버려요. 은혜도 잘 잊어버리고 말씀도 잘 잊어버리는 것이 우리의 실제예요. 여러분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성경 암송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하나님의 음성을 잊어버려요. 하나님의 뜻을 잊어버려요. 그리고 믿음의 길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어요. 제가 성경 암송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은 나름 신앙생활 잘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제 입장에서 볼 때는 그래요. 제가 성경 암송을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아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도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성경 암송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과 내 생각이 다를 때가 있어요. 나는 내 생각 신뢰하고 싶은데 하나님의 생각은 그거 아니라고 계속 나를 갖다 야단치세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맞아요. 100% 맞아요. 아, 그래서 내가 성경 암송 잘했구나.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일이 정말로 잘하는 것이구나. 여러분, 저는 성경 암송 없이 신앙생활 한다는 게 진짜 저는 제 입장에서는 정말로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왜? 하나님께 나가는 게 도대체 뭘까요? 그냥 하나님을 향해서 걸어간다? 이게 하나님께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 어디를 갈 거예요? 시장 가는 게 하나님께 나가는 길입니까? 아니면 학교 가는 게 하나님께 나가는 것입니까? 아니면 직장에 가는 것이 하나님께 나가는 겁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하나님이 생각이 안 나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찾는 자를 반드시 만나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나오는 자를 헛되이 돌려보내지 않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결코 손해가 아니라는 사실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결론을 내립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선포한 히브리서 11장 6절은 우리에게 부담을 주는 말씀이 절대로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올바른 신앙생활하는 것, 진정한 믿음 생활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완벽한 삶이 아닙니다. 흔들리지 않는 삶도 아닙니다. 왜? 우리가 아브라함을 보니까 아브라함도 엄청 많이 흔들렸거든요. 가나안에 내려가지 말라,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했는데도 그 얘기를 분명히 들었는데 또 애굽으로 내려가요. 이게 아브라함의 흔들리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완벽한 삶도 아니고 흔들리지 않는 삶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이다.
아멘.
하나님의 계심을 신뢰하는 삶이다. 그리고 내가 그분을 찾을 때 그분이 결코 결코 나를 외면하지 않을 뿐이라는 사실을 신뢰하는 삶이다. 이렇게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이 세 가지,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과 하나님의 계심을 믿는 삶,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찾을 때 그분이 결코 나를 외면하지 않을 것이라고 믿는 그 믿음만 있다면 이 자체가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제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는 여러분들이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을 다시 선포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시작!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아멘 아멘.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어떤 사람은 5년 동안 신앙생활하고 10년, 15년, 20년, 30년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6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신앙생활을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과가 아닌 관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증명하고 하나님의 그 존재를 갖다가 나타내는 것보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관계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어떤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줄로 믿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지금도 자기에게 나오는 자를 기쁘게 받아주십니다. 이미 길은 열려 있습니다. 그 길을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걸어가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오늘 말씀으로 신앙의 중심을 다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살고 싶다 하면서도 어느 순간부터 주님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증명하려 애썼음을 고백합니다. 믿음으로 나아가기보다 자격을 갖추려 했고 신뢰하기보다는 성과를 쌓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분명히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이미 정해져 있으며 그 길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는 것임을 알게 해 주셨습니다. 사랑하신 주님, 흔들릴 때마다 뒤로 물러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부족할수록 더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계심을 머리로 아는 데서 멈추지 않게 하시고 삶으로 신뢰하게 하시며 찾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성품을 끝까지 믿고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우리를 받아주신 하나님께, 이미 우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